안녕하세요. 오늘은 위암 예방 및 치료에 도움이 되는 10가지 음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암은 매우 복잡한 질병이며 치료하는 데에는 단일 음식이나 식사로는 불가능합니다. 그러나 연구에 따르면 건강한 식습관과 함께 일부 음식이 위암 예방 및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이 입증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위암 예방 및 치료에 도움이 되는 10가지 음식을 살펴보겠습니다. 브로콜리. 브로콜리는 식이섬유, 비타민C, 카로티노이드 및 기타 영양소가 풍부합니다. 이러한 영양소 중 일부는 항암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양파. 양파에는 알리신과 퀘르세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러한 화합물은 자유라디칼을 제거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생강. 생강에는 리모넨과 증기효소와 같은 활성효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생강은 림프 및 혈액순환을 돕고 면역체계를 강화시키며 위암세포의 세포사 촉진 화합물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당근. 당근에는 베타카로텐, 비타민C, K, 식이섬유 및 기타 영양소가 풍부합니다. 이러한 영양소 중 일부는 항암제 역할을 할 수 있으며 위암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녹차. 녹차에는 카테킨과 폴리페놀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러한 화합물은 항산화제 역할을 할 수 있으며 위암 예방 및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블루베리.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안토시아닌은 자유라디칼을 제거하고 항염증 작용을 가지고 있어 위암 예방 및 치료에 유용합니다. 아몬드. 아몬드에는 비타민 E, 마그네슘, 식이섬유, 단백질, 지방산 등이 풍부합니다. 이러한 영양소는 항산화제 및 면역체계 강화에 도움이 되며 위암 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오메가-3 지방산. 오메가-3 지방산은 생선, 견과류, 아보카도 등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지방산은 염증을 줄이고 면역체계를 강화시키며 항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어린잎 채소. 어린잎 채소는 비타민C, 카로티노이드, 루테인 및 기타 영양소가 풍부합니다. 이러한 영양소는 항산화제 및 항암 효과가 있을 수 있으며 위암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발효식품. 발효식품은 우리의 소화 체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러한 식품은 유산균을 포함하며 유산균은 소화 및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음식은 위암 예방 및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완전한 식습관 전환이 필요합니다. 건강한 식습관과 함께 이러한 음식을 섭취하면 위암을 예방하거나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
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